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에서 에이비 길이 사, 에이씨 길이 오, 그 다음에 자, 각, 요 세 개 각이 똑같다라고 돼 있고요. 요 각의 코사인 값이 팔분의 일일 때 문제에서 D에서 E까지 길이를 찾아라 라고 돼 있어요. 자, 우리가 요 각을 세타라고 하게 되면은 이 세타의 코사인 값이 지금 문제에서 팔분의 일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이 코사인 값을 가지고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게 뭘까 생각해보면, 자, 커다란 삼각형을 살펴봅시다. 변길이, 변길이, 그 다음 각 하나의 코사인 값을 알고 있으니까 전체 커다란 삼각형에서 우리가 코사인 법칙을 쓰면 B에서부터 C까지 길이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자, 비씨 길이의 제곱은 자, 십육 더하기 이십오 빼기 자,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자, 코사인 세타 팔분의 일이죠. 자, 요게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자, 이, 사, 팔이니까 약분되고요. 이십오랑 오 빼면 이십에다가 십육 더하면 삼십육이네요. 자, 따라서 B에서부터 C까지 길이는, 비씨 길이는 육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가 요 문제에서 이제 체크해야 되는 내용이 뭐냐? 자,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각 두 개가 똑같으니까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이등변 삼각형. 자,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, B에서 D까지 길이도 사가 나올 거예요. 그러면 A에서 D까지를 뭐 X로 잡아서 코사인 법칙을 써도 되지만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 하는 일이 있죠. 자, 바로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예요. B라는 점에서 마주보는 변 에이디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자, 수직 이등분하는 성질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주어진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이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일이라는 걸 적용해 볼게요. 세타의 코사인 값은 사분의 요 절반 길이고 그게 팔분의 일이 되려면 자, 절반 길이는 이분의 일일 거예요. 자, 그거를 이제 두 배 한 게 바로 A에서 D까지 길이 일이 나오게 될 겁니다. 그쵸? 자, 그럼 A에서 D까지 길이가 일이라고 찾았으니까 C에서 D까지 길이는 사로 나오게 되고 또다시 아래쪽에 있는 비씨디라는 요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고 이때 D, E 길이를 찾아라 라고 했는데 또다시 뭐를 내리자라는 거야. 수선의 발을 내리자라는 거예요. 수선의 발을 내리면 직각삼각형이 나오고 비씨 길이를 반띵했으니까 요 길이는 삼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쓰면 자, D에서 이 수선 발까지의 길이가 루트 칠로 나오게 될 거예요.
피타고라스를 쓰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이제 D에서 E까지 길이고 요 직각삼각형에서 삼각비를 이용하면 바로 빗변 길이를 찾을 수 있을 건데, 자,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일이에요. 그럼 빗변분의 요 길이가 팔분의 일이니까 내가 얘를 팔 엑스라고 잡으면 요 길이는 x로 표현이 되겠죠. 그럼 x값은 어떻게 찾냐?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될 거야. 자, 육십사 엑스 제곱 칠 플러스 x제곱이고요. 그럼 육십삼의 x제곱이 칠이니까 자, x제곱은 구분의 일이 나올 거예요. 자, 따라서 x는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문제 팔 엑스를 구하는 거니까 즉 D에서 E까지 길이는 자, 삼분의 얼마? 팔이 나오게 될 거예요. 자, 이 문제는 자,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 삼각비를 활용할 수 있냐라는 문제였습니다.